시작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룩말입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 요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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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여러분 계절이 바뀌어서 막 마음이 술렁술렁술렁술렁 하지 않나요? 네, 이제 점점 단풍이 빨갛게 노랗게 피고 있고, 네, 그리고 맨날 여름옷, 얇은 여름옷만 입다가 톡톡하고 고급스러운 니트, 그리고 아주 고급스러운 코트 이런 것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아, 제 물욕이 스물스물스물스물 올라오면서 마음이 술렁술렁술렁술렁 일고, 그리고 머리에서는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 하면서 굉장히 네, 심란한 그런 <laughs> 시월이었습니다. 그래서 본의 아니게 시월에 소비가 좀 많았는데요. 네, 제 소비도 좀 돌아보고 괜찮은 소비였는지 안 좋은 소비였는지 좀 보려고 네, 다시 돌아온 시월에 뭐 샀니 컨텐츠를 찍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그럼 하나씩 얘기를 해볼게요. 첫 번째, 네, 제가 신발장 네, 정리해서도 말씀드렸듯이 신발을 샀죠. 먼저 이 플랫, 이 플랫은 제가 사, 사실은 이백삼십을 신는데 이건 이백삼십오를 샀어요. 그랬더니 뭔가 이백삼십은 좀 작았고 이백삼십은 좀 컸지만 깔창을 넣으면 신으면 괜찮다라는 생각에 이걸 샀는데요. 어, 걸어보니까 계속 헐떡헐떡 헐떡헐떡 거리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좀 속상하긴 합니다. 지금 교환할 수도 없고. 그렇지만 이제는 껌스의 계절이니까 좀 두꺼운 껌스랑 신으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네, 그냥 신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저의 만족도는요, 소비 별점 별 다섯 개 중에 별 세 개. 네, 두 개는 제가 뭔가 사이즈를 잘못 고른 것 같아가지고 좀 속상한 마음에 별 두 개를 뺐습니다. 네, 그 다음은요. 네, 앵클 부츠인데요. 이것도 제가 바바라에서 같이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거는 정말로 잘 신을 것 같아요. 그 이건 헐떡헐떡 거리지도 않고 사실 좀 양말, 두꺼운 양말이랑 신기 편한 그런 좀 큼직한 사이즈로 <laughs> 이백삼십오를 샀습니다. 근데 정말 편하더라고요. 근데 좀 단점이 약간 무겁다는 거. 네, 그렇지만 아주 착화감은 좋다는 거. 그래서 네, 저의 소비의 별점은요, 별 다섯 개 중에 별 네 개, 네, 줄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사실 신발만 사면서 신발만 산 게 아니거든요. <laughs> 네, 옷도 같이 샀거든요. 네, 어, 제가 굉장히 굉장히 오랜만에 원피스를 샀습니다. 여러분, 샤랄라 샤랄라 정말 이쁘지 않나요, 여러분? 샤랄라. 굉장히 여러분 이렇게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예쁜 자잘한 꽃들이 다 수로 수로 네, 한 땀 한 땀 떼어 있습니다. 어디 샀냐면 마죄, 마주라고 일러요, 마죄라고 일러요. 네, 여기 보시면 네, 여기서 샀고요. 네, 요거 굉장히 잘 입고 있는데 핏은 정말 예뻐요. 네, 겨울에 이렇게 니트랑도 입기 좋고, 네, 이렇게 하늘하늘한 거. 근데 이제 벌써 하나만 입어도 춥긴 춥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어쨌거나 이거는 겨울 한여름만 제외하고 네, 사계절 다 잘 입을 수 있어서 샀습니다. 다음에 제가 풀 착장샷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그 다음으로 산 것은요, 네, 같은 브랜드에서 샀습니다. 트위드 자켓. 여러분, 이게 백화점 거기 조명 아래 걸려있으니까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얼마나 빛이 났는지 모릅니다. 네, 여러분 요런 거 청바지에 흰 티 하나만 입으면 괜찮죠? <laughs> 네, 꾸안꾸 스타일로 네, 아주 별 옷이 없어도 저런 아우터 하나만 있으면 네, 또 약속 장소에 네, 큰 고민 없이 나갈 수 있어서 네, 옷들은 모두 별 다섯 개 중에 별 네 개 반 <laughs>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래도 꽤 괜찮은 소비였다고, 오랜만에 또 쇼핑을 했으니까 굉장히 즐거움을 많이 즐겼고요. 그리고 꽤 괜찮은 소비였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 다음은요, 여러분 옷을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. 따라라. 지금 뭐라고 적혀있나요? 갱핏! 네, 여러분 제가 요즘 달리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너무 근데 달리기를 잘 못하는 거예요. 그리고 사실 달렸다가 말았다가 달렸다가 말았다가 좀 저한테 동기부여를 해줄 사람이 필요했고, 그런 또 크루들이 필요해서 제가 갱런이라는 런 크루에 들었습니다. 갱런이라는 런 크루에 이제 세 가지 단계가 있어요. 저는 런생아, 신생아. <laughs> 네, 아주 아주 초급 단계인 런생아 크루에 들었고요. 지금 네, 열심히 또 달려보려고 매일매일 달리고 있습니다. 이제 겨울이지 않습니까? 네, 요거는 마라톤 갈 때, 네, 아침에 또 새벽에 나가면 추우니까 입고 갔다가 벗고 뛰었다가 다시 올 때 입고 이런 용도로 입고 있고요. 그리고 굉장히 소재가 보들보들보들 보들보들보들해요. 네, 이 갱런의 이 주최자가 제제라는 님인데요. 제제님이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. 소재를 너무 잘 골라서 아마도 일상생활에서도 잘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이 옷에 대한 별점은요, 별 다섯 개 중에 별 네 개 반 드리겠습니다. 아! 네, 그리고 아, 이 텐션 뭐지? 너무 힘드네요, 여러분. 그리고 어, 시간이, 어, 시간이, 잠깐만요. 시간이 어, 시간 이십사 초! 여러분, 제가 이, 이 삼각대를요, 노브랜드에서 샀는데요. 어, 어떻게, 어, 노브랜드에서 샀는데 너무 삐꾸예요. 친구가 똑같은 걸 들고 있는데, 그거는 좀 더 좋은 브랜드 거였거든요. 샤오미 거였는데, 이거는 약간 노브랜드에서 정말 브랜드 없는 거를 제가 싸다고 막 샀습니다. 급해서. 근데 정말로 생긴 것만 똑같이 다른 물건이더라고요. 이거는 뭔가 휘청휘청거리고 잘 넘어지기도 하고, 바람이 휘 이렇게만 불어도 후 넘어지는. 네, 아! 어떡하지? <laughs> 아, 아, 잠깐, 끝. 네, 여러분 이어서 말씀드리면 아이폰 프로도 샀고, 제주도에서 제주도 공항에서 예쁜 메모지도 샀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네, 십일월에는 더 나은 소비를 하고 십일월 컨텐츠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